시작. 상가지 놀이 해볼까? 상가지 놀이 해보자.
짜잔.
카크.
두 개.
나온 나이 잘못하면 눈에 맞는다.
네.
조심해라.
네.
아! 건드렸다.
건드렸다. 아, 건드렸다.
내가 하는 막대기 바꿔야 되겠다. 오! 오!
우와!
와, 튕기기 선수네. 튕기기 선수야.
야야야야야야!
뭐?
오!
최대 5개까지.
자, 이거.
4개다, 4개. 마지막이다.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마지막에는 좀 흐트러트려 돼야지 할 것 같아요.
오!
많다.
해볼까요?
네.
하나.
아, 건드렸다, 건드렸다. 하나 놓고.
하나.
자, 이제 찰린 건 빼보자. 숨찬다.
야, 스타, 스타.
이게 가늘은 거로.
네.
아, 이게.
걸려있긴 한데, 안 걸렸습니다.
걸린다, 걸린다.
안 걸렸어요.
안 걸렸습니다.
맞지?
안 걸렸습니다.
네.
나는 봤는데.
아! 네.
우와, 튕기기 선수다.
이거는 걸릴 것 같은데.
아유!
예.
안, 좀 세게 튕겼으면 나갔는데, 그죠?
오, 좋았어. 하나 먹고. 아! 도탕치기 있나?
동시에 두 개 있습니까?
도탕치기.
두 개 있습니까?
좋아, 좋아.
네.
있다, 있다.
통과.
도탕치기.
그러면은, 네.
아, 건드렸다.
걸렸습니다. <laughs>
야, 복불복이다.
제가 하겠습니다.
때리지 마라.
예.
와, 나를 때리노.
재밌네.
오! 오!
걸렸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흐트러뜨릴게요. 나갈 게 아니고 한번.
아, 쌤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7개.
12개.
꼴찌다.
오, 서.
알겠습니다.